아니, 쇼핑을 하는데 뽀글이 좀 사려니까 20만 원? 코트가 30? 그렇다고 다 저렴이만 사자니.
보풀 장난 아니. 한두 번 입으면 50억.
아울렛 갈까 했는데 또 왜 이렇게 추워? 누워가지고 폰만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는데 앱스토어에 무슨 아울렛 리웨이크라는 게 있는 거야. 바로 쇼핑해봤어. 우리가 아는 디자이너 브랜드들 있잖아. 쭉 많은데 막 80%씩 세일을 하더라고. 짜잔! 원피스에 가디건, 가방까지 다 리웨이크에서 주문한 건데 이거 다 합쳐도 6만 원이다? 대박이지. 가디건은 89% 할인해서 10,000원대고 원피스도 82% 할인받아서 24,000원. 이 가방은 이렇게 뒤집어서 양면으로 쓸 수 있는데 2만 원대야. 근데 이게 좀 추우니까 위에 걸쳐줄 이 코트도 신규 쿠폰까지 쓰면은 7만 원대. 보니까 내가 좋아하는 플로그라는 디자이너 브랜드도 있던데 이런 퐁닥퐁닥 연말 느낌 낭낭한 무스타 브랜드 쿠폰 써서 48%나 할인받았고 안에 입어준 블라우스는 또 80% 정도 할인해서 11,800원. 아니, 보세보다 싸. 아직도 장바구니에 사고 싶은 거 이렇게 많은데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최저가 고장이라서 열심히 막 담았는데도 금액 뭐야? 그리고 특별히 리웨이크가 지금 장바구니 50만 원 채우면 2명한테 대신 결제해준대. 이거 고정 댓글 꼭 확인해보고 너무 비싼데 보세는 또 망설여졌다 하는 집분들은 앱스토어에 요 리웨이크 검색해봐. 처음이라면 100원 딜에 12% 무제한 쿠폰도 준다니까 한번 들어가서 쇼핑해보는 거 진짜 추천.